오이. 칼전합시다. 살려달라, 살려, 여기 파쿠르 하지 말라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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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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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아니. 아, 제발, 안 돼, 안 돼. 샤크니. 아, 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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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이야, 멈춰라. 아. 이런 시대. 정말 다운해. 방포. 필 다운해. 다운해. 천천히. 뚜껑 있다. 오, 와, 진짜 찰나였다. 응? 봤어? 아니, 봤어, 네. 들었어. <laughs> 앞에. 아니, 뭐? 어, 방 안에 다운해. 방 하나 더다. 이렇게 다운해. 이렇게 있다. 어, 다행이다. 저, 아유, 내 앞에. 어휴. 아이, 아유. 아! 아유, 으, 야, 방 앞에. 야, 방 앞에. 야, 방 앞에. 방, 아, 못, 못 따줘요? 빨리 도, 도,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, 본이면? 충분히 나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다행이다. 이게 맞네. 어? <laughs> 어, 다행이다. 야, 진짜, 씨! 아니. 선을 다운해. 아, 진짜 일났네. 너무 많이 맞았는데. 어, 이거 놀래라. 아이, 씨발! 야, 이! 아이! 에, 살때 피배. 아, 힘들다. 온몸에 피 끌어다 쓰는데.
방 끝에, 방 밖에.
마차비.
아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귀를 한 번도 못 넣었어, 이거.
아, 놀래라. 진짜. 살짝, 나, 아, 야, 왜 여기 있냐?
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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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.
아, 잠깐만. 아, 일났네.
다시.
아, 잠깐만. 아이, 오!
나이스.
<laughs>
박스에서 내려온 것 같은데, 방 박스에서.
있다. 아이고, 아니, 뭐야.
아이고, 박스 다시.
<laughs> 헤이.
아유.
어, 있다. 아, 놀래라.
정면에 둘.
개고 있을 것 같은데. 어우.
자동
어, 뭐야. 폭 다 땄다. <laughs> 아, 이거 폭을 따네.
왜, 왜? 와우. 에이스. 에이스.
나 뭐하니? 뭐예요?
마차, 마차.
네?
야, 뭐해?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까비, 까비.
<laughs> 야, 뭐해 하고 까비까비라고 말하면은.
진짜.
왔다, 왔다.
혼자 남았네. 야.
베이스, 베이스.
어, 기역자다. 오케이. 제대로 할게, 이제. <laughs> 많이 놀았다.
맞차 맞차.
아이씨.
베이스 베이스.
아, 마차디. 아. 아, 말도 안 돼. 와, 마차디 둘, 마차디 둘. <laughs> 이렇게 칠 참사긴 하네. <laughs> 돌비낚시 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.
영화군이네.
아니,
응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들어와요.
두 분이서 하세요. 나 끌게요.
<laughs> 헐.
두 분이서 하세요.
아, <laughs> 이거 약간
<laughs> 아, 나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?
예, 그럴 때 그냥 무리하게 하려다 많이
도인님 다시 할래요? 아까 미안해요. 삐지지 마요. 우리 자기. <laughs>
아니 이게 무슨 샤킹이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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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씨발. 자기 한마디 했는데 상대 들었나? <laughs> 갑자기 탈주해버리네. 어머나, 상대 들었나 보네. 나 간지러워서 바로 탈주하네. 캐리 서버예요, 여기?
네, 테디 서버.
서버가 진짜 많아지니까 만나기가 너무 힘들다.
아, 근데 운영자가 다 못 막았어. 에보에서 아직 버닝 되는 게 있어요. 약간 좀 벽에 비벼서 나가는 버닝.
음, 네, 그거 좀 버닝 조금 된다 하더라고요.
안 막히게.
아, 근데 뭐 그 정도 막아도 충분한데요.
이 정도 되나 이게?
원래 버닝 걸리면 진짜 지진 나는 정도로 버닝 걸려가지고 그 정도면 뭐.
철문도 다. 근데 이 정도면 잘 막았어. 운영자가 게임을 안 하는 입장이라 잘 못 오니까. 잘 막았어.
<laughs> 내기는 말이에요? <laughs> 나이스.
없어, 없어. 아, 기동비 납치.
아, 개오바야.
칠십. 아, 야, 야.
<laughs> 뭔 일이야? 아니, 뭐, 뭔 일이야?
야, 야. 아, 내 눈, 내 눈.
아니, 뭔 일이야? 상대 왜 나 못 봐?
아, 볼 거.
<laughs>